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 나스닥터티비입니다. 에, 오월 삼십일, 에, 오월달 이제 마지막 거래일인데요. 오월 삼십일에 마감된 미국 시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날 시장은 이제 결론적으로 그 보합 혼조권에서 마감이 됐고요. 다우는 상승하고 나스닥하고 에스앤피는 이제 소폭 하락하고, 어, 개장 초반부터 뭐 좀 약보합 정도로 출발을 했고요. 다우가 이제 상대적으로 강세였는데, 어, 요, 여기 이제 또 한 번 일시 급락이 또 있었죠. 여기서. 뭐 최근에 하여튼 계속 부각되고 있는 그 미중 간의 이제 관세 협상, 아, 그거에 대한 이제 부정적인 얘기가 또 나오면서 일시적으로 급락했다가 역시 또 막판에는 이렇게 되돌리는, 요게 이제 결국은 또 상승 추세라는 것 때문에 이, 이 되돌림이 또 나타나는 거죠. 이게 역시 또 상승 추세의 위력을 또 보여준, 어, 그런 날이라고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미중 간의 이제 제네바 무역 합의에 의해서 이제 연장이 됐었는데요. 그게 거기에 또 균열이 생기면서, 어, 일시 급락을 하다가 다시 또 되돌림이 나오고, 에, 전날 같은 경우는 이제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에, 어, 일시적으로 좀 강세를 보이기도 했는데요. 근데 역시나 또 별로 이날도 하여튼, 어, 계속적으로 등락만 있었지 결과적으로는 또 뭐 보합 혼조권에서 이제 마감이 됐고, 이날은 상승 종목이 이제 하락 종목보다는 이제 약간 우세하긴 했습니다만은 뭐 크게 의미 있는 정도는 아니었고요. 소폭 우세를 했는데, 에, 그 중에서 이제 특히 반도체주는 오히려 좀 많이 떨어졌고요. 에, 전날 실적을 발표했던 그 엠, 저기 뭐냐, 그 마, 마블 테크놀로지, 에, 그쪽 주식이 좀 많이 떨어졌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 반도체가 하락 상위 종목에 상당히 많이, 어, 좀 포진이 됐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제 하락 상위 종목에서 이제 물론 리제너런, 이거 이제 제약주, 여기 제일 많이 떨어졌지만은 여기 마블 테크놀로지, 램 리서치, 인텔, 에, 글로벌 파운드리, 엔비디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총 다섯 개가 하락 상위 종목에 이제 반도체가 이제 포진돼 있을 정도로, 어, 그래서 이제 지수가, 어, 반도체가 이 점 일일 퍼센트, 어, 큰 폭으로 떨어졌고요. 그래서 업종별로 봐도 이날은 이제 반도체, 자동차, 자동차는 이제 테슬라가 좀 많이 떨어졌고요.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에, 그러면서 이제 많이 떨어졌고, 뭐 리비안도, 어, 이날 삼 점 일칠 퍼센트, 루시드가 칠 점 사칠 퍼센트, 어, 전부 다 이제 좀 크게 떨어졌습니다. 에, 반면에 이제 뭐 여기 엔터 서비스라든지 뭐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 중에서는 이제 뭐 팔란티어 같은 게 이제 연, 아, 사상 최고가를 쳤고, 뭐, 어, 그러면서 이제 소프트웨어가 그나마 좀 강세를 보였는데, 그래도 어쨌든 뭐 대체적으로 그냥 뭐 소폭 플러스 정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하락한 업종은 이제 반도체, 자동차, 그 다음에 여기 전통주, 어, 이 정도만 약세였고, 나머지는 소폭이나마 이제 강세를, 어, 보였다는 거고요. 그래도 어쨌든 이제 전체적으로는, 어, 하락의 기운이 조금 작용을 한, 왜냐하면 이 그 매그니피센트 세븐은 마이너스 영 점 칠공 퍼센트 좀 하락을 했거든요. 물론 이제 뭐 테슬라하고 이제 엔비디아 두 종목이 이제 크게 떨어진 게 영향을 줬고요. 테슬라가 이제 전날까지 시총 칠 위였는데 이제 팔 위로 떨어졌고, 팔 위였던 브로드컴은 이제 칠 위로 올라섰고요. 어, 내주에는 이제 브로드컴이 이제 목요일 날 장 끝나고 이제 실적 발표가 있고, 어, 그래서 이제 내주에는 좀 이제 주목할 종목으로 이제 브로드컴, 음, 요게 좀 주목이 되는, 음, 그런 상황이고요. 나의 차는 이제 개장 초반에는 강세로 출발했는데 뭐 바로 꺾여갖고 여기서 이제 매도 신호가 나왔고, 매수 신호 잠시 나왔다가 다시 매도 신호, 어, 그러면서 이제 하루 종일, 예, 이렇게, 아, 나왔었고요.
여기 보면 이제 그 일간 차트로 보면은 여기서 이제 계속 또 뭉쳐 있는 거죠, 지금. 여기서는 이제 하락을 하느냐, 이제 재상승하느냐, 아, 그건 상당한 이제 기로에 서 있는, 에, 그런 상황이고요. 여기서 이제 빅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요 저점을 다시 깨고 내려갈 거냐, 여기서 이제 지수가, 어, 요 고점을 돌파를 할 거냐, 상당한 좀 기로에, 에, 서 있는 상황이고요. <clears throat> 에, 이날은 이제 그 데이매매 신호는 뭐 매수 매도 매수 여러 번 이제 바뀌었는데, 아, 시종은 플러스 영 점 육칠 퍼센트, 아, 이게 지금 거꾸로 썼네요. 그 다음에 양방향은 이제 마이너스 일 점 삼삼 퍼센트, 아, 그렇게 좀 엇갈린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이제 추세는 상승 추세가 뭐 공고하게 이제 유지가 되고 있고, 어, 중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월 이십삼일에 형성된 상승 추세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음, 여러 가지 뭐 하여튼 악재들도 있고, 악재라는 게 뭐 결국 이제 관세와 관련된, 에, 그런 게 가장 주요한 악재가 되겠고요. 에, 그리고 이제 내주에는 이 파월 연설이 또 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날 파월 연설이 예정돼 있고요. 다음 주에는 이제 경제지표도 아주 중요한 경제지표가 이제 다 순 이제 나오는데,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졸트, 어, 고용보고서, 그 다음에 에이디피 민간고용, 그 다음에 베이지북 발표도 있고요. 베이지북은 이제 에프오엠씨 열리기 이 주 전에, 음, 공개되는, 어, 미 연준의 이제 지역 연준의 이제 경기 보고서를 이제 베이지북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이제 또 공개가 되고 다음 주 수요일 날, 예, 목요일 날 이제 주간 실업, 그 다음에 브로드컴이 이제 장 끝나고 이제 실적 발표가 있고, 음, 금요일 날은 또 고용지표, 실업률하고 이제 비농업 고용, 에, 거기에 발표가 될 정도로 다음 주에는 뭐 아주 굵직한, 에, 경제지표도 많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여튼 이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는 한은 어, 상승으로 반응할 가능성이 많겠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이날도 결국은 어, 장중에 이제 크게 떨어지기도 했지만은 결국은 뭐 약보합 정도로 어, 이렇게 이제 마감을 할 수가 있었고요. 나스닥조차도 음, 그게 바로 이제 상승 추세의 위력이라고 어, 할 수가 있고, 추세로 보면은 뭐 단기 상승, 중기 상승, 장기는 이제 제가 이제 중립 관점이라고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내주에는 이제 중요한 경제 지표가 이제 많이 몰려 있는 만큼, 어, 그도 최근에 이제 이번 주는 사실은 어, 지수가 이제 큰 폭의 등락을 뭐 거의 안 보여줬는데, 여기 그 화요일 날만 좀 움직였고 수, 목, 금, 어, 삼 일은 거의 변동이 없었던, 어, 그런 상황이 됐었는데요. 예, 내주에는 이제 변동성이 좀 살아날 가능성이 있고, 어, 변동성이 이제 살아난다면은 하락보다는 이제 상승 쪽으로, 어, 일단 이제 추세가 상승이기 때문에요. 어, 상승 쪽으로, 어, 반응할 가능성이 좀 높겠다. 아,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주에는 이제 경제 지표가 이제 중요한 경제 지표가 많은 만큼 상당히 재미있는, 어, 그런 주간이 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